단타인데 지금 또 왔다. 단타 네 개인데 확정이다.
あなたの見えっ張りが昔から
역시 문화같아는 문화같아래. 와, 존 또 이가 하지마라. 와, 씨발놈들아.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만해라 그만. 단타만 또 존나게 오래. 와, 사람 돌아보겠다. 이 거짓말이 아니고 이거 방법이 없다 방법이. 주사봐 확정을 하면 안 올리나. 와, 빨간 걸로 오던가 이 개새끼야. 사람을 말라 치길라나 시작부터. 이 봐봐라. 사십, 사십, 팔십, 이십일, 삼십팔. 이제 이 회전에 왔다. 이 회전에. 와, 이거 진짜 사람 돌아보겠네. 내가 또 아침에 무슨 또 족같은 일이 있어가지고, 와, 이게 또 뭐 말로 설명이 안 된다. 이거 오락실만 오면 이거 무슨 일인가 모르겠네. 보나마나 또 단타인데, 와, 이 씨발 참. 알겁다. 지금 허파 디비 찍었다. 와, 차지가 아니고 임마 지금 숫자로 좀 아다리 됐다. 차지가 차지가 아니고 숫자로 아다리 됐다고. 삼 한 못 나. 와, 개새끼야. 와, 카라구리에 카라구리 프리미엄 그래 여자. 와, 나 지금 아침에 허파 디비지 가지고 지금 말을 못 하겠다. 파도자리에 앉았는데 나중에 퇴근하면서 퇴근하면서 이야기하지. 모르다마 개새끼야. 바꾸지 마라 씨발놈아. 바꿀 필요도 없다. 아니 이런 씨발고 기계가 오늘 두 개 세 개만 하면 한 개는 개새끼야. 럭키트리가 들어가야 될까 아이가. 와, 사람들아 또 단타 또 단타. 아, 허파 데미지겠네. 아, 다이는 상태는 좋은 거 이래. 아니, 다이 상태가 좋은 게 아니고 단단단단 가다가 또 오백, 육백, 칠백까지 가, 탑에 가본단 말이야. 알겠나? 여기서 럭키트리가 안 나오면 끝난다. 여기서 럭키트리가 안 나오면 끝난다. 에라 나가지고 왔다 온나. 에라 나가 왔다 와야 된다. 허파 데뷔 되겠네. 와, 칠로 바로 바꾸던가, 막 그거 칠삼으로 바꾸러 바로 바꾸던가 아니면 없다. 와, 돈 확실히 돈 따먹기 힘드네. 돈 따먹기 힘들어. 씨발까. 하나 바꿔봐라.
하나 작업해줘서. 칠은 딱 표시나거든. 칠이 없다, 이거. 칠은 바로 표시나. 칠, 삼은 표시가 바로 난다고. 와, 자, 그만하자. 와, 대다, 굽타행이. 굽타 행위 힘들다, 이 개새끼들아. 아, 이번에, 이번에 색은 좀 틀리다. 이번에 색이 틀리다. 하, 럭키 트리거 색이 같다. 그래도 모른다. 촉 같은 거. 이번에 색은 좀 완전 틀린데, 그래도 몰라. 한 개 오바라. 와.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만해라, 이제. 장난은 그만 치라. 럭키 트리거 들어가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오네가이시마스다. 준삼아. 적 같은 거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거, 와, 진짜. 문화가타는 영상 찍어도 상관없다. 문화가타는 그래프하고 사람 옆, 옆 사람만 안 나오게 찍으면 된다. 럭키 트리거 들어간 것 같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. 들어간 것 같다 느낌에. 세그가 좀 틀리고 일반 지금 네 번째 세그인데 다, 다섯 번째 아다리 되거든 지금 현재. 이번에 한번 더 장난 그만 치고. 여기 여기 둘 다 둘 다 둘 다 골드가 있다. 둘 다 골드가 있고 레인보우도 있다. 레인보우. 서로라도 뭐 내가 할 말 없다. 족 같은 거 봐. 좆대라 한번 해봐라. 개새끼들아. 오늘 어찌 되는가 한번 보자. 서로라도 할 말 없습니다. 좆대라 한번 해보세요. 도쭈뉴 스루지. 도쭈냐 그렇지. 올라온더라 아이가. 와, 에러 에러. 일단 돈은 칠천 원 들어갔다. 럭키 트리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그가 요, 요 세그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데. 저 가라꾸리다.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네가이시마스. 구독, 좋아요, 오네가이시마스.